반갑습니다. 소개는 방금 해주셔가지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멀리 오신 분께서 역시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셔가지고 시간을 많이 쓰셔가지고 저는 짧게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트램을 대전에서 처음 시작한다고 했었을 때 참 문제도 많았고 어려움도 많았었는데 드디어 이제 본궤도에 올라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건설 사업이라는 게 사실 건설로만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는 좀 운영적인 측면에서 좀 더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의미에서 가기 전에 돌다리도 두들겨 보자는 그런 의미에서 그쪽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철도와 대중교통은 굉장히 앞선 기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안전하고 신뢰성 부분에 있어서는 타 교통수단보다 월등히 앞섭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추가해서 저희가 RAMS라고 하는 availability 그리고 maintainability까지도 다 포함하고 있어서 정말 최고의 기준들을 가지고 있는 수단이기 때문에 이 기준에 맞춰서 모든 걸 해결을 하면 사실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국내에 없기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다는 걸 우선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우선은 저희 한국에서 신교통 시스템들이 어떻게 됐는지 살짝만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신교통 시스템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저희가 지하철 말고 이런 작은 애들이 있는데 사실 예전에 이런 것들을 단순히 살펴보고서는 저희들이 한국에서 신교통 시스템을 건설을 했습니다. 현재 운행도 하고 있죠. 쭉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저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경전철들입니다. 근데 경전철들을 사실 이렇게 굉장히 멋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물론 여기 BRT 시스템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 저희 국내에서 건설은 성공했을지 모르나 운영까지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경전철 시스템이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당연히 저희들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시 예전에 봤던 신교통 시스템, 그럼 뭐가 있지? 또 찾아보게 된 겁니다. 찾아봤더니 예전에는 이런 경전철 시스템을 봤었는데 그거 말고도 이런 애가 있네 라고 이제 다시 살펴보게 된 거죠. 살펴봤더니 비용은 굉장히 저렴한데 이것도 철도네 라고 들여오기 시작한 거죠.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차량 수명이나 이런 것도 거의 비슷합니다. 차량 가격은 절반이고 운영비도 떨어지죠. 근데 수송 용량을 보면 차량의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거의 동등한 용량을 수송할 수 있는 수단이 드디어 나오게 된 거죠. 그리고 마침 외국에서, 유럽에서 너무 성공적으로 쓰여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잘 됐다, 우리도 한번 해보자 라고 트램을 들어오게 됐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경전철에 대해서 저희들이 너무 공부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트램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는 게 사실 문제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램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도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는 트램은 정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교통수단뿐만이 아니라 도시적인 뭔가를 하기 위해서도 쓸 수 있고 사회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도 쓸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트램으로 가능하다는, 어떻게 보면은 거의 뭐 모든 쪽에 해결할 수 있는 만능 뭐 그런 형태로 가기까지는 하는데 사실 거기는 아니지만, 예, 보시면은 그래서 이런 형태의 이제 트램들이 현대적으로 굉장히 멋있는 시스템들을 활용을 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한테 한번 들여와 보자라고 이제 시작이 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국내 지자체 트램 사업 추진 현황을 살짝 살펴보시면 사실은 계획만 있고 실제적으로 된 건 없습니다. 그리고 예비 타당성 조사라든지 국가에서 정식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그 프로세스를 명확하게 경제성이 있다고 통과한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증 사업 혹은 예타 면제 혹은 이제 LH 쪽에서 부담해서 가는 이런 사업들이 지금 추진이 되고 있고, 대전 도시철도도 그 예타 면제 사업의 일부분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면제가 되었다고는 하나 성공을 해야 이후 사업들이 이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트램 도입을 할 때 사실 리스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도시교통 프로젝트 이제 비용적으로 리스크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투자 비용이 있고 그리고 운영 비용이 있습니다. 투자 비용은 제일 처음에는 인프라와 이제 기술적인 이제 리스크인데 사실 건설하는 데는 5년 정도밖에 소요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것도 트램은 외국에서 충분히 쓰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리스크가 없다고 할 수는 있습니다. 물론 국내에서는 처음 도입하기 때문에 초기에 문제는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쪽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영으로 들어오면 5년이 아니라 최소 40년, 저희가 경제성 분석을 할 때가 40년이지 사실 이용은 100년 그 이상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운영에 관련된 거는 운영, 유지보수, 행정, 정책, 교통관리 등으로 굉장히 다양한 이런 리스크 항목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리스크 항목들 중에서 투자 비용을 날리고 운영 유지보수라면 나중에 행정정책, 교통관리 이런 것들이 남는데, 결국은 운영 리스크에 대한 철저한 정책을 반드시 갖춰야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쪽부터 제가 여기 세 가지 꼭지로 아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요거부터 하나씩 하나씩 세 꼭지로 나눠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교통수단별 건설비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국내에는 사실 트램에 대한 것들이 잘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국토부에서는 신교통수단 선정 가이드라인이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가이드라인입니다. 요 정도 됩니다. 실질적인 거는 잘 모르니 직접 계산 한번 해보십시오 하고 던져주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신교통수단에 해당되는 것들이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국토부에서 연구한 것들도 저희들이 보면은 대략적인 평균 건설비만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이제 뭘 선택해야 되는지는 이제 비용에 따라서 결정을 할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들어갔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지는 저희들이 잘 알 수는 없는 거죠. 운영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운영비도 이렇게 평균적으로 뽑아놓긴 했는데 단위를 보시면은 연장당 비용입니다. 연장당 비용이란 거는 건설 비용 같은 경우에는 연장당 비용으로 매기면 사실 좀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운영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 가이드라인에서 제시해 주는 거는 연장당, 근데 10km라도 차량이 몇 대 뛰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운영비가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그런 차이들을 사실은 저희들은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연장당 얼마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노면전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연장당 6억, 7억 정도가 되는데 실제적으로 사업을 추진하는 것들을 보시면 거의 10억 원 가까이 비용들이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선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신교통 시스템은 정말 노면에 있는 것만 보면은 정말 다양합니다. 좌측이 이제 철도 위주로 가는 시스템들이고요. 우측이 버스 위주로 가는 시스템들입니다. 요거는 리용에서 보셨던 아까 그 버스가 되겠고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는 그런 것까지 다 커버를 못하죠. 가이드라인 같은 경우에. 개별 시스템별로 개략적인 특성을 보시면은 정말 다양합니다. 정말 다양합니다. 스펙이 정말 다양해서 뭘 선정하느냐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량, 그리고 인프라, 그리고 어떻게 운영을 할 거냐에 대해서 모든 시스템들에 대해서 다 이렇게 원하는 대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조합들이 있는데 이런 다양한 조합들에 대한 이해도 별로 안 되고 그 이후에 어떻게 이거를 계산을 해야 될지도 사실은 저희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전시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트램을 국내에 도입을 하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짚고 조금 더 명확히 그 데이터들을 찾아낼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국내 도시철도 평균 운영비, 앞쪽에서 제가 잠깐 가이드라인에서 말씀드렸던 거와 연장선상에서 살펴보시면요.
김해, 울산, 양산, 뭐 예타 보고서들입니다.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장, 그러니까 물리적인 연장입니다. 연장, 물리적인 노선의 길인데 그 노선의 길이에 얼마만큼의 비용이 드느냐로 모든 걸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식의 운영비 산정 문제는 사실은 조금 해결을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위해서 대전시에서 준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지보수비 쪽만 한번 보면요. 일반적으로는 대중교통 사업은 인건비가 가장 큽니다. 버스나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트램은 거의 버스와 같은 형태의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 운영 횟수와 인력 소요량만 있으면 사실은 시스템의 차이가 없습니다. 차이가 없이 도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저희들이 운영 계획을 잘 세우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유지보수와 관계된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워낙에 다양한 시스템들이 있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그거를 판단을 하지 말고 대전시에서도 대전시에 맞춘 형태로, 하지만 트램은 철도 수단이기 때문에 철도 수단에 해당되는 그 서비스 수준에 맞춰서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운영을 하는 운영회사들은 사실 운영비는 영업 비밀이라고 사실은 말을 잘 안 해줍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가 이제 구분할 수 있는 인건비라든지 그 이후의 항목들을 조금 쓸 수 있는 비용들, 동력비, 외주비, 보수품비 등으로 조금은 확실히 좀 나눠가지고 뭉뚱그려가지고 하나로 이렇게 간접 비용으로 이렇게 잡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명확하게 분류를 해서 초기에 이런 자료들이 없다면 외국 사례들을 저희 뭐 리옹에서도 오셨는데 리옹은 정말 모든 교통 시스템들이 다 있는 거의 백화점 같은 도시이기 때문에 충분히 협조를 얻는다면 그런 것들을 도움을 받아서 대전시에 적합한 형태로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중교통 평균 운영비나 이런 것들을 대전시에 맞게끔 이런 형태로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프랑스 자료는 아니고 좀 뭐 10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크게 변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 독일에서 한 건데 다양한 버스들이 다양한 시스템들을 똑같은 형태로 연간 6만 킬로 운행하고 운행시간은 3,500시간, 그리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임금이 얼마 정도 된다는 걸 아예 세팅을 한 다음에 시스템별로 이렇게 쫙 비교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어느 수단에 비해서 얼마만큼의 차이가 있고 어느 분야가 문제가 있고 어느 항목들에 대해서 여기가 더 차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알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전시도 조금 더 경험들을 축적하셔가지고 명확한 자료들을 만들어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앞쪽에 말씀드렸던 그런 리스크들을 하나씩 하나씩 극복해 나가면서 마지막에 있었던 그 정책적인 리스크를 좀 해결을 하기 위해서 트램 도입 사실 기본 방향을 명확히 하고 가야 됩니다. 앞서 발표하신 분들도 다 말씀을 하시긴 했는데 우선은 명확하게 목표는 세워야 됩니다. 트램 중심의 대중교통인지 도시철도 중심의 대중교통인지 버스 중심의 대중교통인지 먼저 명확하게 정한 다음에 수단 간에도 같이 맡아야 될 역할이 있습니다. 시내버스, 시외버스, 뭐 고속철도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듯이 명확하게 대전시 내부에서 결정을 하고요. 그거를 다 아우를 수 있는 종합적인 대중교통 계획에 기반한 정책을 추진을 해야 되고, 트램 정책 같은 경우에는 트램의 우선권을 주되 트램의 책임은 명확히 해야 됩니다. 서비스 수준이 낮으면 안 되고요. 신뢰성이 떨어지면 안 되고 언제나 서비스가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끔 준비를 해야지 대전이 원하는 사람 중심 공공교통도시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존 도로 잠식 문제 해결을 위해서 도로 개선 혹은 도심재생, 도로를 잠식할 수밖에 없다면은 그 외에 당근을 던져줄 수 있는 정책들까지도 세밀히 검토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버스, 종합적인 대중교통 계획이라고 했는데 여기에 버스 노선 개편 그리고 교통 수요 관리 정책까지도 함께 넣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뭔가를 아우를 수 있는 정책 방향을 세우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운영 관련돼서 운영을 사실은 운영사에서 관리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운영이 사실 잘 되려면 많이 타셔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는 많이 타는 거에 대해서 노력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예전에 제가 연구를 한 거에 보면 지하철, 전철에 대한 이미지입니다. 이 빨간색 라인이 이 항목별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여쭤본 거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를 매겨주신 거고요. 요 막대 그래프가 이 중요한 거를 넘어가게 되면 그 중요도에 맞게끔 이미지가 부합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여기 지하철, 전철을 한번 보시면은 이미지에 부합하는 거는 도착 시간이 정확하다, 비용이 저렴하다, 빠르다, 요 정도가 사실은 이미지에 부합하고 나머지는 전부 이미지와 부합하지 않습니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이동 시 편하지 않다고 그러고요. 이동하기 짐이 많아도 부담이 엄청 많다고 얘기를 하시죠. 그리고 신뢰할 수 있다, 신뢰할 수 없답니다. 청결하다, 청결하지 않답니다. 친근하다, 친근하지도 않답니다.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면 사실은 극복을 해나갈 수 없는 거죠. 그럼 승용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중요도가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이 빨간색 선을 넘어가는 항목들이 훨씬 많죠. 좌측에 있는 거 보시면 승용차 생각보다 빠르게 이동한답니다. 비용만 빼고는 거의 대부분이 대중교통, 지하철, 전철보다 앞서가는 거죠. 그러니까 대전시에서도 이런 것들을 하기 전에 트램에 대해서도 한번 조사를 하셔가지고 어느 쪽을 강조를 해야 될지를 한번 명확하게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램 운영의 기본 방향은 앞서 말씀드렸던 지하철, 전철에 대한 이미지를 좀 참조를 해서 우리가 이루지 못한 것들을 해줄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걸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용 인프라를 중심으로 완전히 구별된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는 거죠. 확실히 차이가 나는, 차량은 철도 고급 차량이고 이용은 철도보다 훨씬 더 편한, 버스보다 훨씬 편한 최고의 버스인 것처럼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고급이라는 이미지와 편안함, 신뢰, 그리고 교통약자들도 충분히 접근할 수 있게 이런 형태의 운영 환경을 만들어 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철도 차량, 이 가지고 있는, 앞서 제가 제일 먼저 말했던 철도 차량은 안전에 있어서는 거의 최고의 스탠다드 기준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신뢰나 안전을 챙기고요. 그리고 노면에서 이용할 수 있는 편안함, 그리고 접근이 쉽다, 이런 것들을 같이 엮어갈 수 있는 운영 형태를 충분히 갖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거의 10년 동안 계속 3S를 얘기를 하고 다니는데요. 마지막이라서 제가 말씀을 조금만 드리겠습니다. 트램은 사실은 앞으로 이 교통은 비용이나 다양한 문제들 때문에 노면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거든요. 요즘 뭐 지하나 지상, 뭐 고가 이런 거는 잘 안 보니까 지상, 노면으로 나와야 되고요. 노면으로 나오면 공유를 해야 됩니다. 공유를 하게 되면 안전에 대한 문제들이 반드시 발생할 수밖에 없죠. 이 세 개가 미래 교통에서는 키워드라고 보는데 이 키워드에 정말 적합하게 들어맞는 게 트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노면에 올라올 수 있는 이런 수단들이 대중교통 수단 중에 과연 이 정도만큼의 신뢰성을 가지면서 노면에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수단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트램이 그 답이 될 수 있고요. 이렇게 노면에 올라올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안전하게 노면에 올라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공유, 여기 보시면은 자동차, 트램, 그리고 자전거, 도로상을 다 공유를 할 수 있는 거죠. 물리적인 공유뿐만이 아니라 이런 형태의 차량들이 같은 노선을 공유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것들도 트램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간적인 공유도 가능한 거죠. 같은 수단뿐만이 아니라 트램이 지나가고 이 옆에 공간들을 보행자들이 공유할 수 있는 거죠. 이런 환경들이 가능한 게 트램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형태의 광장들도 대중교통이 들어가면서 사람들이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수단이 과연 무엇인지, 공간을 이렇게 정말 사람들이 살아가고 싶어하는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대중교통 수단이 뭔지, 저희가 그간 왜 실패를 했는지를 한번 돌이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안전. 여기 철길입니다. 여기 철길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트램이 지나가는 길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속도는 조금 낮춰도 되는 거죠. 그러면 시야가 넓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용객들이, 보행자들이 이 주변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럼 이 공간이 살아나게 되는 거죠. 이런 형태의 공간들도 안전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공간들처럼도 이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 3S가 가능한 게 트램이고, 그 트램을 국내 최초로 도입하는 대전시에서 성공을 위한 발자국을 한 걸음 한 걸음 더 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선택에는 사실은 정답도 있고 오답도 있습니다. 어떻게 정답만 찾을 수 있겠습니까? 오답을 줄여가는 노력을 대전시에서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저는 대전에서 국내 최초로 트램이 성공적으로 사업이 추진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하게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